Don't try to impress anyone. You're brave, we all know that. Be simple. Be direct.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비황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개봉하는 듄 파트 투를 리뷰하려고 합니다. 원래 작년 십일월에 개봉 예정이었는데 미뤄지면서 드디어 이월 이십팔일 국내 개봉이 확정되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깨닫고 각성한 폴이 복수를 위한 여정에서 전사의 운명을 찾아가게 되는 액션 블록버스터인데요. 전편보다 한층 더 깊어진 캐릭터 서사와 흠잡을 데 없는 연기력으로 전세계 관객들을 다시 한번 사로잡으며 듄 신드롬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상영 시간은 백육십육 분, 두 시간 사십오 분이며 제작비는 일억 이천이백만 달러, 한화로 약 천육백삼십이억이라고 해요. 듄 파트 투를 보시기 전에 파트 원을 살짝 복습해 볼게요. 듄 파트 원은 이십일 년 시월에 개봉했습니다. 영화의 원작인 듄 시리즈는 작가 프랭크 허버트가 천구백육십오 년 출간한 에스에프 소설로 총 육 부작으로 구성됐습니다. 아트레이데스 공작 가문의 후계자인 폴 아트레이데스는 아버지인 레토 공작이 황제의 명령으로 사막 행성 아라키스를 통치하게 되면서 그곳으로 이동합니다. 아라키스는 매우 위험하고 적대적인 환경으로 모래벌레가 살고 있으며 물이 극도로 부족했죠. 아라키스는 멜란지라는 특수한 향신료를 채취할 수 있는 유일한 행성으로 이 향신료는 인간의 수명을 연장하고 정신력을 강화하며 우주를 순간 이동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물질입니다. 한편 아트레이데스 가문의 원수인 하코넨 가문의 바론 하코넨은 황제와 결탁하여 아트레이데스 가문을 소멸시키려고 계획합니다. 레토는 습격을 받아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하코넨 세력은 아트레이데스 가문의 병력과 시설을 파괴합니다. 아들 폴과 아내 제시카는 어렵게 탈출하여 사막에서 사막 민족 프레멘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영화는 폴이 프레멘의 전사인 자미스와 결투를 벌여 이긴 끝에 프레멘과 함께하기로 하면서 듄 파트 원은 끝이 납니다. 이제 듄 파트 투를 본격적으로 소개해 볼게요. 우선 등장인물 소개부터 가시죠. 아트레이데스 가문, 폴 아트레이데스 역의 티모시 샬라메, 제시카 아트레이데스 역의 레베카 페르구손, 거니 할렉 역의 조시 브롤린, 투피르 하와트 역의 스티븐 맥킨리 핸더슨, 프레멘 중 페다이킨에서는요, 스틸가 역의 하비에르 바르뎀, 차니 카인즈 역의 젠데이아, 하코넨 가문에는요, 페이드 로타 하코넨 역의 오스틴 버틀러, 블라디미르 하코넨 역의 스텔란 스카스가드, 글로스 라반 역의 데이브 바티스타, 코리노 가문에는요, 이룰란 공주 역의 플로렌스 퓨, 샤담 사 세 역의 크리스토퍼 워컨, 마코트 펜릭 역의 레아 세두 등이 있습니다. 듄 파트 투 꼭 알고 가야 하는 관전 포인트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미장센입니다. 스케일과 미장센 면에서 더욱 풍성해졌어요. 사막 로케이션의 화려한 미장센과 사막의 포식자인 모래벌레를 배경으로 전투 중인 군사들의 모습뿐만 아니라요, 이 부에서는 듄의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진다고 해요. 서로 다른 형태의 세 개의 세계를 만들면서 세계관까지 확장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사랑 내용입니다. 극중 폴과 차니의 사랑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고 이들의 사랑 이야기가 이 영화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를 통해 폴의 여정도 보고 차니를 통해 폴의 변화도 볼 수 있습니다. 파트 원에 비해 감정의 강렬함을 구현한 점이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는 다양한 등장인물입니다. 앞서 등장인물들을 설명드렸듯이 다양한 등장인물들이 나오며 미쳐버린 캐스팅으로 화제가 되었죠. 배우들의 활약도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티모시 샬라메, 젠데이아, 레베카 퍼거슨, 조시 브롤린, 데이브 바티스타 등 전편의 주역들에 더해 이번 듄 파트 투에서는요, 페이드 로타 하코넨 역을 연기한 오스틴 버틀러, 이룰란 공주 역의 플로렌스 퓨, 우주 황제 샤담 사 세 역의 크리스토퍼 워컨까지 새롭게 가세했습니다.
여러분, 저 듄 파트 투 보고 왔어요. 이번 듄 파트 투도 듄 파트 원에 이어서 많은 사랑을 받기에 충분할 것 같네요. 러닝타임이 백육십육 분으로 다소 긴 편이라서 자칫 지루하지 않으려나 걱정을 했는데 느리지만 깊이 있는 전개를 보여서 좋았어요. 스케일이 확실히 더 커져서 세 시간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세계관이 넓어졌다 보니까 솔직히 줄거리 따라가는 게 쉽지는 않았는데요. 간만에 볼만한 에스에프 시리즈물이 탄생한 것 같아서 기분 좋더라고요. 뭔가 영화가 끝나면 영화 내내 울렸던 오에스티가 귓속에서 따라 울리는 느낌. 간만에 영화관에 사람도 가득 차 있어서 기분이 좋았네요. 여러분에게도 꼭 영화관에서의 관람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번 영화 리뷰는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